예, 안녕하세요. 월출봉입니다. 오늘도 세 분을 준비를 했습니다. 일 번은 환엽 네 촉짜리고요. 이 번은 기부에서 은은하게 서반 무늬가 잘 들어간 서반 두 촉짜리입니다. 삼 번은 감중투 두 촉짜리입니다. 일 번을 보시면 환엽의 종자가 총 네 촉짜리인데요. 모축의 모양을 보시면 치마입이 치마입이 상당히 둥글고 배골이 깊은 종자입니다. 네, 종을 보시면 예, 둥근 스타일의, 둥근 스타일의 진녹 엽종을 가졌고요. 배양을 하면 잘 발전할 수 있는 환엽 총 네 촉짜리입니다. 보시면 예, 배골이 상당히 깊고요. 종자목으로 환엽을 찾는 분에게 한번 권장해드리는 환엽 네 촉짜리입니다. 네, 환엽의 길이는 총 보통 한 십 센티미터에 한 영 점 칠 정도는 나오는 종자목입니다. 환엽 네 촉짜리였습니다. 일 번이었습니다. 이 번은 이렇게 보시면 서반의 무늬가 기부에 은은하게 은은하게 잘 들어간 서반입니다.
이 종자는 아예 미개화 종자고요. 약간의 황색의 무늬를 띈 그런 서반이기 때문에 한번 종자복으로 키워볼 만한 서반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모촉 대비 전진축이 기부에 아직까지 선명하게 바늘 무늬가 잘 남아있기 때문에 한번 종자용으로 키워볼 만한 서반입니다. 서반의 길이는 보시면 전진축이 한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. 모축은 한 십삼 센티미터 이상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넓이는 영 점 칠에서 한 팔 정도까지 나오는 종자입니다. 모축이 보시면 모축도 은은하게 반이 잘 남아있는 그의 서반 두 축짜리였습니다. 한번 꽃물 기대품으로도 상당히 좋은 종자봉이니까요. 한번 배양하실 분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삼 번은 예, 모습 대비 전쪽이 감중투의 모양이 잘 남아있는 감중투 두 축짜리입니다. 여기 길이는 연속이 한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. 모축은 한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넓이는 한 영 점 육에서 영 점 칠 감중투 두 축짜리였습니다. 예, 삼 번이었습니다. 총 세 번을 등재를 했고요. 저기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